자, 아주 깔끔하죠? 자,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화장실 완전히 뭐 엄청 용됐습니다. 엄청나게 깔끔하게 지금 잘 됐고, 자, 여기도 이런 시설들이 아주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여기도 배수구와 시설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지금 실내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자, 공사 6에서 7천만 원 가지고 2층까지 공사를 했는데요. 아주 싸게 우리 더공에서 책임지고 연결해서 아주 깔끔하게 처리 잘 된 부엌을 보고 계십니다. 이야, 참 깔끔하게 처리가 아주 잘 된 리모델링 건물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낡은 아주 오래된 집인데 아주 깨끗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아주 낡았던 이런 아주 낡았던 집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대충 어느 정도 낡았던 집인지 아시겠죠? 자, 2층으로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공사를 지금 마무리 공사를 하고 있는데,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에도 지금 한참 공사 중이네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예, 우리 더공에서 왔습니다.
아, 지금 내부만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예.
예.
지금 시설들 깔끔하게. 이야, 지금 현재 2층에도 기존에 이렇게 낡게 되어 있는 시설들인데, 지금 보면 원래 기존 집은 이렇게 낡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근데 자, 어떻게 변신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아주 잘 된, 이야, 멋있는 집이네요. 자, 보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그런 집입니다. 자, 방에도 이야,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 기존에 이렇게 낡았던 집이죠. 지금 옥상으로 올라가 봐도 자, 이 많은 시설 1층, 2층 다 6에서 7천만 원에 리모델링 연결을 시켜준 더공 대단합니다. 여기도 방이 하나 있죠. 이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참 낡은 곳을 지금 보면 기존의 집은 이렇게 낡아져 있었는데 정말 깨끗하게 정말 멋있게 공사를 잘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야, 이거 멋있네. 여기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